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주세요. 네.
마소공단을 사고.
왔어요, 왔어요, 왔어요. 왔어요. 아크크크크크크.
하고 저기 또 삶아 먹는 거 샀더니 근데 저기 이 앞집에 손님 하나도 없어.
음.
가면 오면 받아. 건드리면 건져 먹어 정우야.
음.
자 정훈이 돼. 에휴 거기 앉아 이렇게 다니라고 또 그럼 앉아 있어.
우와.
응. 콩 안 가지고 놀아 이거 거기 가고 좀 놓고 싶어 그래. 오빠가 뭘 가져가고 그러려고. 그리고 할머니한테 얘기해줘.
음.
할머니, 너무 심각한데?
왜? 맛있어? 어떻게? 너무 맛있어?
너무 심각하게 맛있어. 너무 맛있는데?
그래.
저번 거보다 더 맛있는데?
다행이네, 그지? 그래서 약간 매콤하지?
음, 너무 맛있다.
어, 다행이다.
얘는 뭐야, 할머니?
아이고, 씨. 다리를 쫙, 다리 쫙 벌리고 그냥.
어, 뭐 하는 거야?
아이고.
개들이 다 도망가 얘한테 무서워서. <laughs> 이따만한 개도 도망가더라니까. 그래 강아지 키우는 사람들이 이거를 많이 사가 장난감 한다고 막.
해로, 예쁜 옷 입고 왔네. 어머, 옷 너무 예쁘지?
어.
어, 맞아.
비가 그쳐가지고 얘 똥하고 오줌이라도 싸라려고.
아, 해로,
<laughs> 싫어. <laughs> 언니 만나서 좋아?
해로. 크크크. 잘 먹겠습니다.
응, 먹어. 담아가지고. 자기가 통에다 담은 게 먹자 그랬지. 그래가지고서. 남한테 먹지. 해로.
응,
맛있어?
응.
어딘지 맛있대서. <laughs> 요즘 얘기했잖아. 소인이가 할머니한테 얼마나 잘해. 네, 소인아, 공부하고 잘 살고.
응?
너희 뭘 걱정이야? 넌 거기서 그럴까 아무것도 없어. 안 그래?
여름에 얼음도 많이 얼려놓고 만두도 막 빚어가지고 냉동실에 막 넣어놓고 그러자.
응. 응. 근데 너무 비싼 거 사지 마, 소인아.
알았어, 알았어. 응. 적당한 걸로 살게.
응. 지금 옷 사러 갈 수가 없어서 무슨 옷 사서 그렇지.
그리고 입고 갈 데도 없잖아.
아유, 가져도.
요즘에 나도 그래. 나도 요- 할머니 옛날에 진짜 멋쟁이였는데.
응.
키도 크고.
할머니 지금 깨우들 중에 제일 커, 할머니가.
할머니 내가 아는 할머니들 중에 제일 커.
아유. 우리 가면 서 있는 네 친구들 와서 이거 좋다 그러잖아.
어, 너무 좋대. 또 오고 싶대.
이렇게. 또 오라 그래. 크게 해주는 것도 없면서.
근데 애들이 이렇게 할머니를 좋아하는 거야?
몰라. 할머니 좋대.
아, 너무 좋대.
아이, 다행. 해로가 저기 하나 있는 게 얼마나 의지가 되는지 몰라.
맞아.
저기 사람 하나 있는 것만 해요. 아주 얼마나 좋은데. 애는 또 조금 나갔다 왔다 보면 잠만 자. 놀지.
할머니, 내가 이거 하나 구워줄까?
왜? 싫어, 안 먹어, 배. 어, 밤에
밤까지 온대.
봐봐. <laughs>
연체동물 같아.
해로야, 나가 또 이렇게 자. 아침 저녁 안 잤거든, 하나도. 왔다 갔다 하면서 놀고.
시집을? 어, 내일 쉬는 말이지.
음, 너무 좋아.
어.
양이 너무 없어.
그럴 땐 물을 마셔.
<laughs> 그런 거 같아. 그 가장 큰 가치관이 똑같다 보니까 그게 좀 큰 것 같아.
음,
그러니까 뭐, 뭐 날짜 잡았다 이런 얘기도 난 뭐 유니 언니 통해서 듣거나 또 어제 같이 어제 나 저녁에 술 마셨거든.
아,
야, 너랑 나랑 남았네. 이러면서 아, 어떡하지? 어떡하지? 막 이랬다.
맛있겠다. 여기는 진짜 브런치에 좀 진심인 것 같아.
응. 종착지야 거의.
하세요. 하고 싶은 거 하세요.
줘.
이건 뭐야?
이건 이거 너희 거. 이거 많이 먹어.
음,
음.
음.
어렸을 때부터 언제 먹어도 안 질리는 것 같아.
프렌치 토스트?
응. 설탕 계란물에 높여 사는 그거 맞지? 엄마 해주던 거.
맞아. 그건 프레시 소시지도 모르고 먹었는데.
응.
맞아.
카르보나라 소스 이런 거야?
아니?
트러, 트러플.
트러플. 너 트러플 거기 가기로 했어?
음, 음.
콧물 난다.
가기로 했어.
어, 여기 아니야?
못 타고 가냐고? <laughs> 보이니? 보이네?
감기와 사랑은 숨기지 못한다였어.
재채기야.
아, 맞네.
안 쏠린다.
근데 해로가 그리고 내 친구개니까 귀여운 줄 알았는데 제삼자가 봤을 때도 귀엽나 봐. 아니 그냥 내가 넘겼다? 강아지 누구야? 틀어봐 이러는 거야.
음,
야, 얘 귀엽게 생겼다. 얘 진짜 귀엽게 생겼다. 막 이러는 거야. 내 친구들한테 돈 받은 거 살라고.
음, 귀엽다. 감기 안 걸릴 것 같아. 감기 조심하세요. 이거 알아? 나 잘하지?
어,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. 응. 장난 아니야, 장난 아니야. 이거는 뭐라고 설명할 수가 없어. 꿔바로우도 아닌 것이, 탕수육도 아닌 것이.
음, 음, 난 맛보다 그 바삭함이
어, 식감이 진짜 커.
한 바삭함이 아니라 한 백 개의 바삭함이 응집돼 있는 느낌? 어떻게 이렇게 했지? 음.
아, 맨날 만나네? 석 달.
아닌 것 같아. 그런 성격은.
야, 얘네 집 되게 잘해놨네?
음.
몇 천만 원 들어간 거야, 진짜. 이게 도가니야?
어, 이게 도가니야.
음. 냄새 좋다.
얘는 약간 디스플레이
그 유촌 완전 저거야.
너무 맛있어.
안 좋은 그 중에 하나야.
알지? 내가 무슨 야, 야,
걔가 드린대요?
야, 걔 누구냐?
하긴 이런 소주에 먹는
아, 근데 그거 완전 사람 없기에 너무 만족한다고 자기는 너무 그게 아 그럴 수도 있겠다.
그럼 너 그 이후로 연락 한 번도 안 했어?
안 했어.
그냥 약간 이별 여행처럼 이별 못 나와.
뭔가 분리가 될 거야.
그냥 유쾌는 하지만 계획적이야.
어.
유쾌한 사람인데 계획적인 사람.
그래서 내가 그 계획 틀어지는 거에 극도로 민감하고 예민해지고 어어.
그러니까 남들이 봤을 때는 왜 저러지? 이래. 솔직히 내 아,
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 고마워. 고마워.
그래서 해로, 크크야, 크크야, 크크크크, 크크야. 아, 그, 아, 그. 야, 뭐해. 해로야, 오빠가 뭐 했어? 어, 왔어요. 크크야.
음. 어, 무거워.
오빠 따는 게 나을 것 같아.
해봐, 해봐.
처음이자 마지막.
Cause you are my girl.